금융감독원과 함께하는 금융상식 퀴즈. <laughs> 자, 금융을 잘 모르면요, 손해보기 쉽습니다. 꽁트를 한번 잘 들어보시고 문제 맞춰주시면 됩니다. 정답자 중에 추첨으로 주유상품권도 드립니다. 자, 꽁트 나갑니다. 레디 큐! 재홍아 놀자. 나 몰래 이사간다의 베프 재홍아 안녕.
아니, 일구 안녕? 작년에 왔던 일구야. 안 와도 되는데 또 왔구나, 일구야. 그냥 가도 되는데.
뭐?
우리 양락이 너 초대도 안 하고 왔는데도 왔냐? 아니, 너 보니까 갑자기 왜 혈압이 오르냐? 아유, 피 쏠려.
에구 에구 에구. 재홍이 너 피 쏠려? 옳거니. 재홍이 너는 지금부터 고혈압. 에? 명희야 넌 이런 응급 환자를 방치하고 말이지. 에스오에스 즉시 출동해 확 신고할까 보다.
아유, 양락이 너 시끄럽고. 자기, 배 안 고파?
Oops.
아, 명희는 배고파. 밥이가 먹고 싶어.
명희, 히, 이런 땅끄지 같은 여인. 너 오늘 벌써 네 끼째야. 얘가 진짜 너 당 떨어지니 왜 그래 정말 명희.
그런가? 그래도 먹고 싶어.
어우 참. 얘들 이런 애들인지 몰랐네. 어쨌든 옳거니 우리 명희양은 금일하오 내시경 당뇨로 판명이 났다는 얘기. 에? 오늘 저녁 수술대 위에 누우시고 보험금을 받아서 n분의 일로 하면 되지요. <laughs>
아니 양락이 너 아까부터 혼자 뭐 하냐? 뭐가 고혈압이고 당뇨고 수술이여. 진단서는 또 뭐고? 뭐고 또 보험금을 n분의 일 하긴 뭐 n분의 일이여.
하, 재홍아, 이 형아가 취직했어 마. 직업명 브로커. 에?
뭘 자른다고?
병원하고 보험 설계사하고 가짜 환자. 어, 이렇게 아름다운 콜라보레이션을 해가지고 보험금을 그냥 낼름. 어?
아, 그러니까 그 뭐 고혈압 허위 진단서 받고 멀쩡한 우리 명희 수술 받게 해가지고 길록 진료 기록부를 위조해서 뭐 뭐 그런.
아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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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그러니까 자기야. 병원은 가짜 환자를 유치해서 보험사한테 병원비를 타내는 거고, 나는 진짜 수술대 위에 안 누워도 되는 거지.
응.
가짜 환자니까 그냥 뭐 보험금 받는 뭐 그런 거 아니야, 지금?
그렇지 그렇지. 브로커는 양쪽에서 중개비를 그냥 깨끗하게 밝게 자신 있게 낼름 하는 거지요.
오, 뭐, 이거 괜찮다.
에?
아이디어가, 어머, 훌륭해.
그치?
양락이 너 오랜만에, 어머, 좀 한다. 어머, 근데 어때 보여? 나 환자 같아? 어, 어, 나 너무 건강미인이지. 아우, 근데 재홍 씨는 좋겠다. 딱 봐도 환자네.
아유, 이 환자들아, 너희들 때문에 내가 더 아파 보인다. 얘 뭐가 괜찮아? 괜찮기는. 지금 우리한테 그 보험 사기 치자는 건데 뭐가 괜찮아?
아이고 참.
아이고, 자기야. 자기는 일가족 보험 사기 얘기도 못 들어봤어. 가족이 혈연으로 일심단결해가지고 일주일에 보험 육십 들어가지고 보험금을 있는 대로 땡겨가지고 그걸로 집 사고 차 사고 효도하고 바람도 나고.
그렇지. 잘한다.
야, 이 바람나라 이명희!
아이, 깜짝이야.
이러니까 암보험이니 뭔 보험이니 다 보험금 내면은 보험 사기로 줄줄 새고 말이여. 이 새는 돈 누가 가, 감당할 거요? 결국 또 보험 든 사람들 서민들 주머니에서 다 줄줄 새 나가는 거 아니야?
아이고 참나. 아이 나는 그냥 좀 재테크 하잔 얘기지 뭐. 아니 병원장하고 보험 설계사가 도와주겠다는데 얼마나 든든해. 응?
명희, 너 보험 사기 반드시 걸린다. 그 바닥이 만만하지 않아.
호호호, 참, 어이구. 듣자 듣자 하니까는 우리 재홍이는 그냥 별 무서운 소리를 다 하고 자빠졌지요. 에?
너 진짜 무서운 얘기 들어볼려? 이렇게 보험 사기 쳐갖고 새는 보험료가 매년 삼조 원. 들어는 봤어? 삼조?
삼조, 어이, 많다.
삼조 세가 아니고 삼조 원 돈이요. 이렇게 되면은 국민 한 사람이 매년 보험료를 칠만 원 더 내야 된대. 가만히 있어보자. 이거 보험 사기 의심되면 그 천삼백삼십이 번? 그 일삼삼이로
어, 신고하는겨? 저기, 저기, 재홍아! 아니, 아니, 재홍이 형님, 형님.
너 같은 동생 둔 적 없다.
제가 말이지요, 이런 말씀은 참 안 드릴라 그랬는데, 나 보험 사기 브로커, 에? 병원장 오빠하고 설계사 언니는 팔 대 이로 후려쳤지만은, 솔직한 얘기로 재홍이 형님한테만은 제가 특별히 사 점 오 드리겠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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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니지.
네?
커플 우대. 응? 커플 우대.
커플 대?
보험 사기는 뭐 상도도 없나. 나는 죽어도 오는 먹어야 되니까 오 대 오, 오, 오를 줘.
뭐?
아니면 날 밟고 넘어가시든지.
오 대 오라니, 그럼 누가 오란 얘기요?
나, 어, 나, 나, 오.
아, 참, 우리 재홍이 여자 참 잘 만났다. 에? 살림꾼 재수씨. 에?
아이고, 이래 잘 들어간다.
<laughs> 내가 좀.
내가 너희 두 사람을 다 밟고 넘어가겠다. 이 보험 사기꾼들아. 이 점잖은 인간들도 그저 보험금 타겠다고 정말. 아이고, 안녕! 아버지 가죽 가버려라. 안녕!
나 흉내낸겨?